오늘은 겨울, 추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한 방한템들을 가져왔어요. 약간 가격이 좋은 것도 있고 제 취향이 가득 담긴 거라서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그러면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처음은 장갑 종류들을 가져왔는데 이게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친구 거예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지금 가지고 있게 됐는데 너무 예뻐서 둘 다 소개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하나는 짧은 거, 하나는 긴 거. 이거는 제가 약간 사복 입을 때 거의 항상 껴주는 얼모스트블루 제품이고 민트색인데 여, 여기저기 잘 어울리고 또 쇼기장이라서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너무 색감이 예뻐서 다양한 색깔 중에 민트를 구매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아쉬운 거는 한쪽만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서 아쉬운데 그래도 만약에 두 쪽 다 있었으면 과해, 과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고 귀여워서 약간 아껴 쓰지만 자주 쓰고 있는 그런 장갑이에요. 색감 너무 괜찮지 않나요? 자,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친구 장갑이지만 제가 들고 왔어요. 얘는 얼모스트 블루에 비해서 여기가 되게 길어서 여기까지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는 그런 방한템인데 여기 보이는 이 로고가 뭔가 되게 포인트 되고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똑같이 사고 싶어서 어디 건지 물어봤는데 이게 퀄리티가 이렇게 좋고 여기 터치할 수 있는데 터치할 수 있는 구멍도 나 있는데 이게 다이소에서 구매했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이천 원에 구매했대요. 그래서 저는 이 장갑을 찾아다닐 예정입니다. 그래서 껴보자면 이렇게 엄청 길어요. 되게 길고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이렇게 터치도 할 수 있고 터치하기도 편하고 터치도 이렇게 잘 돼요. 귀엽고 이게 색깔이 분홍색, 연핑크 그런 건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 항상 어, 이것도 어떤 옷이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겨울은 항상 장갑이 필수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장갑 추천은 이렇게 두 가지 할게요. 구멍. 장갑을 끼고 추운 겨울 이겨내기. 다음은 목도리 종류들 들고 왔는데요. 이거는 약간 목도리라기보다는 이렇게 얇은 머플러 아시죠? 그렇게 약간 패션템으로 껴주는 그런 머플러인데 이거는 제가 직접 떴어요, 코바늘로. 그래서 이거는 이런 니트보다는 좀 더 꾸민 듯한 니트에 어울리는 그런 머플러 용도고 진짜 잘, 잘 드, 에? 잘 메고 다니는 목도리는 이렇게 두 가지. 회색, 여기저기 잘 매기 좋은 회색이랑 브라운 컬러 들고 왔어요. 이 브라운색의 토니 로렌스 제품은 이렇게 되게 넓어요, 엄청. 엄청 넓기 때문에 약간 폭닥한 느낌으로 둘러줄 수가 있는데 또 이 로고가 보여야 예쁘니까 잘 솔솔. 얘는 요게 멋입니다. 이게 그리고 가격대도 막 아크네 스튜디오 그런 거에 비하면 엄청 비싼 게 아니기 때문에 사기가 쉽고 뭔가 겨울이니까 이런 따뜻한 색감의 브라운 목도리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한 토니 로렌스 머플러입니다.
지금 입은 니트랑도 잘 어울려서 너무 예쁜 것 같네요. 폭닥폭닥. 이번엔 약간 그레이 컬러의 목도리인데 그레이 컬러 목도리가 활용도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 회색깔 하나 있으니까 주로 제가 네이비, 오트밀, 블랙이 있어서 세 개에도 다 어울리고 패딩도 거의 검정 패딩만 입으니까 거기에 매기가 되게 좋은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목도리가 어, 여기저기 메고 싶은 목도리 하나 사야 된다면 브라운도 좋고 이 차콜색도 아니 그레이 색깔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조금 기본적으로 이렇게 매봤어요. 폭닥폭닥하게 말고. 그리고 세 번째 목도리. 요거는 목도리라기보다는 거의 이렇게 얇은 머플러에 가까운데 요즘 니트에 이렇게 세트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한번 내가 떠보자 해가지고 코바늘로 그냥 하루도 안 걸리고 한 시간도 안 걸, 한 시간 정도 걸렸나? 그냥 뚝딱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 옷에 입으면 안 되고 약간 이런 꾸, 꾸민 듯한 니트에 입으려고, 아, 해보려고 뜬 건데 한번 해볼게요. 저도 처음 해, 처음 해보는 건데 어떤가요? 괜찮나요? 이게 색깔이, 색깔이 이거랑 검정 분홍이 있어서 요 그레이, 연그레이 색깔 사면 어떤 니트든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요 실로 선택해서 제가 떠본 목도리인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 제 걱정한 것보다 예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이렇게. 요즘 이런 거 유행인데 제가 또 뜨개질에 빠져서 제가 한번 직접 떠본 약간 머플러, 얇은 머플러인데 뭐 두껍, 제일 얇게 뜬 건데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괜찮네요. 이렇게 매는 것도 뭐 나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털 자체가 보들보들거려서 따, 따숩고 약간 실내에서 그냥 이렇게 포개서 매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뜨개질에 빠져서 제가 뜨개질하는 뜨개로그도 가끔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요즘 뜨개질에 푹 빠져 있어서. 이번에는 모자 종류들. 겨울하면 또 이런 비니랑 버킷햇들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근데 이것도 사실은 <laughs> 제 비니가 아니라 친구 비니인데 이런 버킷햇 써주면 되게 분위기 생기더라고요. 얘네 두 개는 사실 여름에는 조금 더워도 사계절 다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작년 겨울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도 썼고 요것도 이번에 쓰고 요것도 요번 최근에 코트랑 같이 코디해서 쓴 모자들이에요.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어 모자. 이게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무신사에서. 비니 좀 쓴다 하신 분들은 다들 있는 건데 제가 비니가 안 어울려서 비니가 없는데 친구 덕분에 생겼어요. 단기, <laughs> 단기 임대? 그런 걸로. 취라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써보게 되었는데 괄사까지 있어요. 핸드 앤 바디로션과 괄사가 같이 들어있어요. 음, 저는 여러 가지 향 중에 쑥향을 선택했고 이제 제가 쑥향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를 선택했는데 다양한 향이 엄청 많아요. 대나무 향도 있고 사찰향도 있고 쑥도 있고 화원향도 있고 수묵향도 있고 오디향도 있고 저는 그중에서 쑥향을 선택했고 hand and body 로션이라서 저 겨울 되면 핸드크림이랑 바디로션에 목숨 거는 사람이라 이거 하나로 다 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엄청 간편하게 쓸 수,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괄사! 호리병 모양의 취 괄사예요. 여기 여러 군데로 여러 군데로 대부분 바디로션은 자기 전에 씻고 바르는 거기 때문에 그 기분 좋은 상태에서 자기 전에 침대에서 이렇게 괄사해주면 되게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좋고 얘가 hand and body 겸용이라서 아침에 바쁠 때 나갈 때 핸드크림 따로 뚜껑 열고 안 하고 그냥 쭉 짜고 나가도 되고 씻고 나와서도 그냥 쭉 하면 돼서 좋았던 그런 바디로션이었어요. 뭐 겨울 하면 뭐다? 어그다. 짠! 하나는 어그고 하나는 패딩 슬리퍼. 이렇게 들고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나? 얘는 이렇게 논파킹 킨치의 어, 어그 뮬이에요. 이렇게 보이듯이. 근데 이게 겨울에 벗고 신고 하기가 진짜 편하니까 이게 맨날 신고 다니더라고요. 출근할 때도 가고 출근할 때도 신고 그냥 맨날 신어도 귀엽고. 무신사에서, 무신사가 할인을 되게 많이 하니까 무신사 할인 노리면 되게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게 자, 요게 포인트고 여기 택도 포인트고 굽도 살짝 있고. 이거 신고 가니까 다들 어디서 샀냐고 귀엽다고 어우 사고 싶다고 하는 소리 몇 번 들었어요. 그래서 괜히 뿌듯, 괜히 뿌듯하고. 그리고 수부. 얘는 안에 이렇게 털이 달려있고 옆에 수부가 적혀있고, 원래는 제일 유명한 건 땡땡인데, 땡땡인데 저는 땡땡이를 별로 안 좋아해서 검정으로 구매했는데 얘도 진짜 귀여워요. 딱 겨울, 겨울에 폭닥, 폭닥폭닥한 옷에 같이 신어주면 엄청 폭닥하고 그냥 옷에 신어도 얘 하나로 포인트가 되니까 되게 좋은 슬리퍼더라고요. 얘도 벗고 신고 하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용 신발 두 개. 그리고 겨울이, 겨울이나 가을 하면 딱 양말도 약간 그런 요런 가을 색감으로 준비해주, 신어주는 거 좋아하는데 슬쩍 앉았을 때 슬쩍 보이는 그 양말 톤의 색깔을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무신사에서 이렇게 색깔별로 베이지 에디션? 그런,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받은 건데 되게 아이보리부터 브라운까지 색감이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달라가지고 원하는 걸, 뭐 그때그때 코디에 원하는 톤으로 신기 진짜 딱 좋은 컬러들이거든요. 그리고 양말 자체가 되게 도톰해요. 그래서 바-, 겨울에 신을 때 엄청 따숩고 어그에 신으면 되게 귀여운 색감들. 여름 빼고는 다 신을 수, 요 라인까지는 여름 빼고는 신을 수 있고 여기는 또 가을, 겨울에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저의 따스운 예쁜 겨울을 보내기 위한 준비템들은 여기까지고요. 더 사모으면 더 가져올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안녕.